High post 정확한 미들 슛입니다.
좋습니다. 김현희 선수.
박지현이 잡았습니다. 자, 필드골 한번 더.
어우, 좋습니다.
오!
박지현 선수.
들어가는군요. 자, 그렇습니다.
2대2 플레이 이후에 자신감 있는 3점 슛이 성공을 시켰습니다.
토마스가 가려졌고 그 틈을 이용해서 외곽에서 성공시키는 박지현이었습니다. <laughs> 아주 자신 있게 던졌어요.
자, 1라운드 1순위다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전혀 주눅들지도 않고요. 자신감 있고 여유 있게 2대2 플레이를 성공을 시켜줬죠.
그렇습니다. 이 순간에서 이걸 과감하게 또 던지고 또 성공을 시키는군요.
그렇죠.
프로 데뷔 첫 야투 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아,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백보드 슛이 들어갔습니다. 3점.
백보드 맞고 들어가는 양지영의 득점이었습니다. 토마스, 박지현이 잡았습니다.
한 번 더 할 것 같은데요.
아, 지금은 토마스를 정확하게 보지를 못했는데 뭔가 좀 맞질 않았네요. 예.
네, 골밑을 봐줬는데 서로 사인이 맞지 않았습니다.
네. 반대편 길게 한엄지 왼쪽 사이드 석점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좋아, 좋아요.
좀 더 일찍 터졌다면 어떻을까 하는 신한은행인데요.
그렇죠.
신한은행에서 좀 아쉬운, 좀 더 일찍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박지현, 한엄지와 매치업이 되어 있습니다. 좌중간에서 트래블링이 나오는군요.
자, 발이 끌렸고요.
네.
네, 발이 끌렸어요.
깊숙하게 들어왔고 막히는 과정에서 트래블링이 나왔습니다.
너무 깊게 들어갔기 때문에 발이 끌렸죠.
그렇죠. 이제 30여 초 남아 있습니다. 점수는 70대 51.
참 많은 점수가 나는 상황이지만 김현희 선수의 좀 저런 활달한 모습은 보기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우중간
사인 맞지 않았어요.
사인이 맞질 않았어요. 공격권. 자, 박지현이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박지현 선수 오늘 데뷔 무대에서 확실한 눈도장을 좀 찍고 있습니다.
자기가 할 건 다 하네요. 그래도 아주 열심히 뛰어줬고 이걸 또 속공으로 마무리 짓는 박지현이었습니다.
네.
윤미지 좌중간, 시간이 얼마 남질 않았는데요. 아, 김현희의 득점이었습니다.
자, 좋아요.
하이 포스트 득점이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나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4쿼터까지 마무리가 되는군요. 마무리된 점수는 72대 53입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도 우리은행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경기도 역시 앞선 세 경기와 마찬가지로 점차가 좀 났네요.
그렇죠. 기록은 무시를 못한다. 오늘도 신한은행 53점밖에 넣지 못했습니다. 자, 우리은행의 수비가 또 성공을 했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박희재 선수의 경기 조율과 2대2 플레이에 의한 골밑 어시스트 이런 모습이 되게 좀 인상적이었고요.
박지현 선수가 오늘 데뷔전을 치렀고 아주 인상 깊은 데뷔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3점 슛도 넣어줬고요. 자, 속공 시 2점 레이업 뭐 자유투 득점, 스틸도 하나까지 했고요.
그렇습니다. 아하.
자, 출전 시간에 비해서 득점을 좀 많이 해줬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오늘 다 보여줬네요. 그래도.
네.
자, 말씀해주신 대로 점차가 좀 났습니다. 앞선 세 경기와 마찬가지로 오늘 경기에서도 점차가 좀 났습니다. 72대 53으로 우리은행이 승리를 거뒀고요. 역시 리바운드 차이도 많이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죠.
2점슛 성공률은 33%와 54% 역시 차이가 났고요. 3점슛에서는 32%와 37% 기록을 했습니다. 어시스트 숫자는 뭐 큰 차이가 나질 않았군요.
네네.
15개와 16개 기록을 했습니다. 턴오버는 9개, 8개 기록이 됐습니다. 자, 오늘 경기 뭐 역시 말씀을 드린 대로 점차도 좀 많이 나는 경기였었고, 특히 오늘 이 박지현 선수가 오늘